언제 올지 모르는 싱크홀. 지금 아파트 지하에 내려가면 빈 공간에서 천공이 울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땅이 비었다는 소리입니다. 비가 오면은 우리 아파트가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무너져가는 아파트도 살지 않고 싶습니다. 우리를 제발 안전한 삶터로 이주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과 고위 공무원들에게 우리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무너지는 삶터, 언제 비가 와서 무너질지 모르는 우리 아파트 제발 제발 건져주세요. 제2의 세월호가 되지 않도록 건져주세요. 6,000명이 넘게 거주하는 동구 주민들이 그 비에 무참히도 파묻힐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우리 살려주세요. 우리 주민들 제발 살려주세요. 문재인 대통령님, 사람이 먼저라고 하셨죠? 소통한다고 하셨죠? 제일 먼저 우리 삼도아파트 주민과 동구 주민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울부짖는 이 우리의 메아리가 하늘을 찌르고도 남았습니다. 제발 나와서 일해주세요. 제발 나와서 국민들을 섬겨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우리 국민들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지켜집니다. 그리고 여기 주민들에겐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의 울부짖는 소리가 그들에게는 아픔으로 다가오지 않겠죠. 당연하게. 다 내가 아파야, 내가 아이를 낳았으니까 아이의 출산의 산모의 고통을 알고, 그 남자분들은 군대 갔기 때문에 그 군대 가는 자식들의 마음을 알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더 이상 와서 여기 주민들에게 피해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제발 하루빨리 우리 동구 주민들과 삼도아파트 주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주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돈 나고 사람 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먼저 나고 돈이 그 다음에 있습니다. 돈을 쫓아가면 결국엔 다 거기서 죽더라고요. 자살하고. 왜 돈을 쫓아서 자살하십니까?